모든 게임을 두 배로 재밌게 오늘의 새 게임 소개입니다. 바로바로 파티 애니멀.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온라인 게임에 들어가서 플레이하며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이디는 겜더블. 저는 온라인 게임에 들어가서 새로운 방을 찾았습니다. 어디로 들어갈지 방 목록이 많군요. 접속하자마자 뜬 것은 캐릭터를 고르는 것인데 아주 귀여운 동물들이 있습니다. 강아지? 고양이? 강아지? 고양이? 수많은 고민 끝에 저는 고양이를 고르게 되었습니다. 바로 게임을 시작해보죠. 시작하자마자 나타난 것은 동물들의 패싸움입니다. 자기들의 영역을 표시하며 모두 다 패버리죠. 이런 약육강식 세계에서 살아남는 것은 아주 강력한 한 놈뿐입니다. 날아간다! 오랜 싸움에 지친 그들을 위해 비행기에서는 살얼음이 맺힙니다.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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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다음으로 간혹가다가 아주 더럽고 간사한 녀석들이 있는데 바로 저런 녀석들입니다. 하, 야발. 저런 녀석을 만났을 때는 삶을 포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안녕. 다음으로 이제부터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게임에서는 무기를 든 상대에게는 함부로 덤비지 않습니다. 그리고 떨어질 때는 먼저 떨어진 사람이 지는 겁니다. 그리고 무기를 든 사람들을 여러 명이서 같이 협공을 하여 무기를 떨어뜨리게 만드십시오. 저런 더러운 간사한 놈들을 만날 땐 원거리 무기를 들고 와 참교육을 시켜줍니다. 인간이 가장 공포를 느낀다는 12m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그리고 아이템 중 1tier인 아이스 건을 줍도록 합니다. 상대방을 냉동 상태로 만들어 땅으로 드랍해주면 됩니다. 완벽. 그렇게 세 번을 이기고 나면 완전한 우승자가 됩니다. 그리고 랭킹 집계에서는 난투극이 벌어집니다. 개자식들 다 덤벼! 다음으로 새로운 맵으로 왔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했던 맵으로는 세 가지 맵이었는데 비행기, 잠수함, 그리고 경기장이 있습니다. 비행기에 다르게 잠수함은 옆에 바다가 있는데 바다에 떨어지게 되면 뒤쪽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거기서 더 뒤로 떨어지게 되면 죽게 됩니다. 바다 속에서 해전 토네이도! 하지만 괜찮습니다. 저와 같은 완벽한 컨트롤이 있다면 이렇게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어때요? 섹시하죠?
아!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바닷물이 차오르는데 이렇게 살아남은 두 마리는 처절한 사투를 벌이게 됩니다. 토끼가 강아지 머리를 후려쳤습니다. 약육강식에서 패배한 동물은 흘러내려가게 됩니다. 하지만 끈질기군요. 뒤에 매달려 생명을 연장합니다. 응, 그래도 죽어. 다음으로 이렇게 치사하고 더럽고 간사하게 먼저 올라가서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저처럼 말이죠.
<laughs> 위에 올라왔다고 방심하면 안됩니다. 상대방들보다 더 높이 올라가야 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저렇게 두 마리가 싸우는 것을 높은 곳에서 구경할 수 있게 됩니다. 아주 VIP 등석이죠. 아무나 이겨라! 이기는 편 우리 편! 아주 고맙게도 둘이서 동반자살을 하는군요. 감사합니다. 하지만 방심하지 마십시오. 누가 바퀴벌레처럼 계속 살아있나 봅니다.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줍니다. Adiós. 다음으로 자, 세 번째 맵인 경기장입니다. 이곳은 천하제일 무술대회 경기장처럼 아주 심플합니다. 좁은 공간 안에 패싸움을 하게 되는데 겉으로 떨어지게 되면 아주 강력한 독에 죽게 됩니다. 다음으로 경기장에서는 다른 맵보다 아이템 활용 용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아이스건은 물론이고 삽도 경기장에서 아주 강력하죠.
뚝배기.
마무리!
뚝배기.
이렇게 저는 우승을 하게 되었고 이 게임을 마칠 수 있게 됐습니다. 여태까지 파티 애니멀이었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죠.
이것들아, 너무 정신없잖아.